자, 오늘 해볼 CBT 게임 바로 미호요 호요버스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붕괴 스타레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노래 캐논? 캐논인가? 이야, 미호요 모델링 봐라. 얘가 악역인가봐. 뭔가 지금 우주선이 약간 침탈당한?
私の出番じゃなさそうね。
아, 뭐야, 악역이 아닌가봐.
だってエリオの脚本にないものはどうだっていいもの。
악역이 아니었나봐. 근데 왜 애들이 막 들어왔는데 왜 저거 한 거지?
私が嫌いなの？
자, 일단은 클릭해서 일반 공격을 발동하세요. Q로도 할 수 있네. 키보드로도 할 수 있네. 오. 이게 이렇게 턴제죠, 이번에. 적군 행동. 요 왼쪽 위에 보면은 타임라인이 있네.
タイ ミングが悪かったわね。
전투 스킬. 오, 감전? 아니, 어디서 많이 본 듯한 그런 요소. 익숙하죠? 캐릭터를 조작해서 이동하세요. 오! 일단은 이 게임 현재 그 베타 테스트 버전이죠. 현재 CBT2, 2차 CBT이기 때문에 얻는 게 조금 어색할 수는 있어도 뭐 어차피 CBT이기 때문에 그 정도는. 근데 모델링은 되게 장난 아니다. 너무 좋고. 레벨 2 반물질 군단. 오, Z 누르면은 적 정보가 뜨네. 뭐 이런 게 있네요. 무슨 속성이 있어. 일반 공격으로 전투 진입. 아, 이렇게 내가 먼저 치면은 약점. 얘가 약점인가봐. 왼쪽 위에 보시면은 타임라인이 있어요. 제가 지금 제일 처음이고 그 다음에 얘네 둘이야. 그러면 얘네 둘을 먼저 처리하는 게 맞겠지. 오케이, 일단은 그러면 얘한테 확산을 좀 써볼까? 이게 쓰면은 저거네. 기본 공격을 하면은 뭔가 이렇게 게이지가 차고 전투 기술을 쓰면 하나가 사라져.
아, 아직 안 끝났어?
한국어 더빙이 있네요? 오, 오케이. 약점 격파 회복? 클릭하여 필살기를 활성화하세요.
내가 올 때가 아닌 것 같네.
필살기도 있다.
너가 날 엿본 거야?
오, 지금이에요. 클릭해서 필살기를 발동하세요. 아, 이렇게 기 같은 걸 폭발시키면은 이걸 쓸 수 있는 거네.
다 어디 숨었는지 나한테 알려줄래?
연출 미친 뭐야. <laughs> 우리 일본어로 좀 할까요? 우리도 씹덕이니까.
もちろん。ヘルタが天才だとしても。
エリオが言っていたわ。
아, 드디어 저의 캐릭터를 정할 수 있네요.
エリオは、こ の 選択を下すのは、
운반체 Y, 운반체 X. 당연히 X지. 오, 제가 탄생했어요.
どれぐらい記憶が残ってるの、彼女。
少なくともあなたのことは覚えてる。
お目覚めの時間よ。自分が後悔するようなことはしちゃダメよ。
싫어요, 가지마요.
워프. 야, 워프는 뭐야? <laughs> 워프는 가챠군요. 히메코. 오, 야, 히메코 개이뻐. 뭐야? 저는 이런 캐릭터 좀 좋아합니다. 브로냐. 오, 야, 디자인 진짜 장난 아니다. 세 갈래 드릴머리. 나타샤. 와. 곰돌이 무엇? <laughs> 곰돌 곰돌. 후크. 야, 얘는 뭐야? 왜 이렇게 작아 애가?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있는가 하면은 약간 좀 그 동양적인 애들도 포함되어 있는 애네. 그래서 언제 뽑아?
1 hour later.
10연차 할 때마다 50연차 내로 5성 캐릭터 반드시 획득이래. 그러면은 그냥 상시 워프보단 당연히 초심자 워프를 하는 게 일단 기본적으로 이득이겠죠? 자, 일단 가보자. 바로 10연차 바로 아직 연출이 없나봐. CBT라 가지고. 무너진 행복, 광추? 엠버, 광추? 캐릭터는 안 나오나? 철벽방어, 광추? 알찬 열매, 광추? 천경, 광추? 심연의 고리, 광추? 심연의 고리, 광추? 알찬 열매, 광추? 야, 뭐 광추 맞나? 세상을 진정시키지 마. 무슨 사성 광추 떴다. 뭐야 이거? 아니, 캐릭터가 안 떴는데? 원래 이런 건가? <laughs>
ドラを掌握する欲望を隠さない。もちろん私もよ。うちの出番。
개척 레벨 30레벨 달성하면은 캐릭터 박스랑 이런 거 줘. 지금 내가 레벨이 몇이야? 7레벨이네. 자, 일단은 여기까지입니다.